안녕하세요. 지케이패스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지케이패스 현재 오늘 하루에만 40% 넘게 급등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1시간 분 캔들 보시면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으로 나와주었다가 지금 현재는 좀 크게 폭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케이패스가 막 이런 변동성이 나타나는지 모르는 채 대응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 영상에서 지케이패스가 왜 이런 상승이 나오고 있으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지, 어떻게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자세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지케이패스 재단 지갑 주소에 들어가 보시면 대략적으로 3억 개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토큰을 지갑에서 거래소로 빠르게 이동을 시키는 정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보시면은 3일 전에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거래소로 이동이 된 흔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동시키는 이유가 지금 지케이패스 재단 측에서 이 매각 일정을 공개했기 때문인데, 자, 그럼 매각 기간 동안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재단은 매각일 이후 토큰을 비싼 가격에서 정리하기 위해 매각 기간 동안 주가를 올리는데요. 보통 평균적으로는 500% 정도 상승 나옵니다. 이번에 지케이패스는 좀 예외적인 게 전체 물량이 대략 10% 되는 상당히 많은 물량이 매각이 될 예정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크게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주가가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바운스 토큰 차트 보시면은요, 지난 매각 기간 동안 한 달 만에 900%가 넘게 올랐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쉬어가는 자리들이 나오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런 조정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는데, 이때 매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 매도를 하셔야 되냐면 바로 요 매각 일정의 재단 목표가에 맞춰서 재단과 함께 이 물량들을 같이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게 지금 차트 보시면은요, 지금 매각일 지나고 바로 주가 폭락한 거 보이시죠? 이 매각일이 지나게 되면 재단이 목표가에서 물량을 싹 다 정리를 하고요. 정리하는 즉시 주가가 이런 식으로 대폭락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는 이틀 만에 90%가 넘게 폭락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홀딩만 하시다가는 자칫하다가 큰 손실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너무 빨리 매도를 하시면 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좋은 최적의 베스트 매도 타이밍을 반드시 이 매각 일정의 재단 목표가에 맞춰서 재단과 함께 같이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올바르게 매도를 하시려면 이 매각 일정과 재단 목표가를 알고 대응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케이패스는 제가 운영진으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재단과 직접 컨택해서 이 정보를 받았고요. 다만 영상에서 공개하기가 어려운 점이 제가 저번에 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더니 다른 유튜버들이 이걸 가지고 제 구독자님들께 금전을 요구하고 가입을 권유하는 여러 문제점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개인 번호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010-5830-5107 제 번호고요. 여기로 패스라고 문자 남기시면 토큰 매각 일정과 최종 목표가와 최저점 매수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 금전 요구나 가입권이 없이 100% 무료로 정보만 깔끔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도움 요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최종 목표가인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최종 목표가에는 반드시 예약 매도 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되세요. 여러분들께서 빠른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남기시면 자동 문자 발송 시스템에 의해서 그 즉시 정보만 깔끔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상반기 최소 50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폭등코인에 대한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종목이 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상승 모멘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요. 자, 지난번 시즌에서 정말 크게 대시세가 나왔었는데 이때 한 달 만에 9,700% 넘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시세가 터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 종목이 조만간 곧 터질 거라고 보고 있는 게, 자, 최근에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10조 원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게 단 6개월 만에 매집을 한 물량이고요. 지난번 시세가 터졌을 때는 대략적으로 5조 원 정도가 들어오고 나서 9,700%가 폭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지난번보다 2배 이상의 많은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이상의 주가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곧 있으면 시세 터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난번 9,700% 넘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5,000% 이상은 무조건 상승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종목 미리 대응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다 챙겨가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영상에서 공개가 어려운 점이 제가 이 종목을 굉장히 어렵게 찾은 종목인 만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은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실리면서 사용 목표가와 시세가 변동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쌓은 노력들이 물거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개인 번호를 오픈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010-5830-5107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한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절대 저는 금전 요구나 가입권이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도움 요청하셔서 대응하시고요. 자, 이 종목 상반기 최소 5000% 이상 터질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빠르게 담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온전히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남기시면은요, 자동 문자 시스템에 의해서 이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전달이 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가지고 이 종목 바로 대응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정보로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